안녕하세요, Remnant 여러분. 각자의 현장에서 매일매일 순간순간 복음 집중하는 시간을 통해 영적 서밋의 비밀을 누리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이번 주 초등부 강단은요, 제목은요, 이삼칠 나라 빈 곳, 그 땅을 차지할 영적 서밋 이삼칠의 기회였습니다. 본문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 말씀 함께 나눠 썼는데요. 이삼칠 나라 복음 한 번도 듣지 못한 그 현장을 살릴 영적 서밋으로 모든 것이 이삼칠과 연결되어지는 그 축복 누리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서론입니다. 복음을 놓쳐서 사단이 주인된 세상, 세상 임금, 세상 신, 너희 아비 마귀 사단이 이 세상을 잡고 있는데요. 창세기 삼 장에 나 중심으로, 창세기 육 장에 눈에 보이는 것 따라, 십일 장에 성공 중심으로 살아갑니다. 결국에는 멸망 가운데로 몰아가는데요. 하나님 떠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요, 오직 그리스도밖에 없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이 이 세상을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보내주셨습니다. 멸망받지 않고 구원받는 길, 누구죠? 오직 그리스도예요. 세상을 구원하는 유일한 길, 유일한 해답은 바로 오직 그리스도입니다. 이삼칠 나라의 복음을 놓쳐서 사단이 주인된 세상에 필요한 것은요, 바로 오직 그리스도라는 사실. 오늘도 순간순간 그리스도께 집중하는 그 예배 시간 누리시길 바랍니다. 본론입니다. 일 번, 복음 안에서 나를 발견하라. 복음 안에서 나를 발견해야 됩니다. 세상 속에서 혹은 다른 것에서 나를 발견하면요, 상처받고 비교할 수 있는데요. 그게 아니라 복음 안에서 나를 발견해야 되는데요. 나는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 성령께서 내 안에 나와 함께 계시고요. 나를 복의 근원으로 모든 민족이 나를 통해 살기를 원하십니다. 반드시 매일 기억해야 될 나의 정체성은요, 너희가 그 땅을 차지할 것이다. 영적 통신망의 파수꾼, 영적 의사, 삼중직의 대사라는 이 사실. 반드시 매일 항상 기억해야 될 나의 정체성입니다. 이 번입니다. 이삼칠 나라 살리는 렘넌트의 행복한 집중인데요. 다니엘서 육 장 십 절 말씀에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아멘. 예배 성공이 인생 성공입니다. 예배 시간에요. 최고로 보좌의 축복을 누리는 시간, 시 공간을 초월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시간입니다. 강단의 말씀을요, 생명으로 붙잡고 절대 진리, 오직 그리스도 언약 붙잡고 예배 드려질 때마다 그 현장에 시공간을 초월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임하여질 줄 믿습니다. 지금 시대는요, 예배 드리지 못하게 예배하기를 무서워하고 예배 드리지 않는데요. 우리 렘넌트들이 반드시 생을 걸고 다니엘과 같이 예배하면 기도하면 죽이겠다 했는데요. 반드시 생을 걸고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그 일을 쉬지 않고 단을 쌓기를 기도하겠습니다. 행복한 정시기도 정시예배 시간 통해 미션 찬양, 몸 살리기, 또 묵상, 복음 성구 쓰는 시간들을 계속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렘넌트 때 하는 것은요, 모든 것이 평생과 연결되어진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삼 번입니다. 모든 것이 이삼칠의 기회, 찬스라고 했는데요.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 말씀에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 영광 돌려지는 언약 속에서 기도 속에서 학업과 기능들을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밥 먹는 것, 노는 것, 심지어 게임하는 것, 모든 것이 이삼칠의 기회라는 사실. 오늘 영어 공부하는 이 시간이 이삼칠의 기회입니다. 모든 것이 이삼칠에 발판된다는 그 사실 붙잡고 렘넌트의 일 순위 영적 서밋이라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고 이번 한 주간 영적 서밋으로 승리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Remnant 미션인데요. 초등부 강단의 말씀을 듣고 정리하는 시간, 또 이삼칠 나라 선교, 특별히 이번 해는요, 인도네시아를 두고 기도하며 선교헌금을 준비합니다. 국제개혁 Remnant 신학교를 두고 기도하는데요. 이 현장에 있는 Remnant들과 신학생, 또 교수진 모든 분들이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 살릴 제자들로 세워지도록 기도합니다. 또 Remnant 미션 찬양입니다. 너희가 그 땅을 차지할 것이라. 어, 영상을 틀어놓고, 어, 찬양을 부르는데요. 그 찬양을 영상으로 찍어 보내주시면 그 영상을 편집해서 하나로 만들려고 합니다. 이번 한 주간도 복음에 집중하는 그 축복 누리시기를 기도합니다.